단어 암기왕입니다. 중학교 이 학년 영어 단어 학습 오백이십일 번 culture는 무슨 뜻일까요? 문화라는 뜻입니다. 오백이십이 번 famous 유명한. 오백이십삼 번 theater 극장. 오백이십사 번 prize 상 상품. 오백이십오 번 common 공통. 흔한, 보통. 오백이십육 번 article 기사, 글. 오백이십칠 번 stage 단계, 무대. 오백이십팔 번 survey 조사하다, 설문조사. 오백이십구 번 act 연기하다, 행동하다. 오백삼십 번 introduce 소개하다, 도입하다. Culture 문화, famous 유명한, theater 극장, prize 상 상품, common 공통, 흔한, 보통, article 기사, 글, stage 단계, 무대, survey 조사하다, 설문조사, act 연기하다, 행동하다, introduce 소개하다, 도입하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